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컨실러를 소개해드릴 텐데요. 먼저 이거는 제가 만든 컨실러예요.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좀 컨실러가 아니 비비로 만든 건데 컨실러를 비비가 너무 뻑뻑해서 바르기가 좀 그, 그러더라고요. 좀 입술에도 안 좋은 것 같아서 이 스팅지를 섞어서 만들었더니 좀 촉촉하고 되게 효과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게 갑자기 한 번에 확 나오는 편이라서 이게 왜 안 나오지 갑자기? 좀 어, 봐봐요. 이렇게 확 나오는 편이라서 그 점이 좀 안 좋긴 한데 일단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이렇게 좀 촉촉하게 보이죠? 근데 이렇게 보심, 이렇게 보면은 좀 효과, 좀 커버가 잘 안 될 것 같잖아요. 근데 얼굴에 직접 해보시면은 정말, 아, 얼굴에란다. 입술에 직접 해보시면 정말 자연스럽게 입술 색깔이 죽여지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늘 산 컨실러예요. <clears throat> 이건 아직 안 뜯었는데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서프라이즈 에센스 컨실러 이 호 내추럴 베이지. 이게 일 호, 이 호가 있었어요. 근데 일 호는 좀 뭔가 부자연스러운 거고 이 호가 좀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는 거래요. 그래서 이 호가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호를 샀어요. 이제 커버 능력이 얼마나 좋은지 좀 볼게요. 이렇게 좀 떼면은 끈적끈적하지 않을까? 끈적끈적할 것 같은데 이게? 아주 조금 끈적하네요. 뗐고요. 어, 끈적끈적하지 않네. 부드럽네. 그냥 크기는 손바닥 한, 그냥 가운데 손가락 길이? 그냥 약간, 그냥 약간 이 정도? 딱 손에 딱 잡을 크기예요. 그냥 틴트 크기예요. 이렇게 틴트보다 약간 긴데 이런 크기고요. 이렇게 보시면 알려나? 이 정도의 크기예요. 별로 그렇게 크진 않아요. 딱 손에 들어가서 편해요. 네, 한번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모양이 위쪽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요. 왜냐하면 이렇게 얼굴에 찍을 때 되게 편하라고 이렇게 만들었나 봐요. 먼저 이렇게 손에 한번 찍어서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여기, 여, 여기 점 있는데 보이시나요? 여기 점 있는 걸 한번 가려볼게요. 어머, 너무 좀 많이 찍은 것 같은데? 듬뿍 찍은 것 같은데? 제가 컨실러를 처음 써보거든요. 엄마 거는 써봤는데 제가 직접 사서 써보지는 않아서 저는 액체가 더 좋아서 액체로 샀어요. 이건 좀 많이 묻혔고요. 그리고 우리 화장하실 때 비비 바르고 컨실러를 하시잖아요, 대부분. 근데 먼저 컨실러를 하신 다음에 비비를 하시는 게 좋대. 이게 컨실러가 더 두껍대요. 이렇게 좀 밀어줘서 좀 가리셔도 된다고 하고, 아니면 이렇게 톡톡톡 쳐서 가려도 된다고 하네요. 네, 이렇게 좀 가려졌죠? 네, 어쨌든 컨실러 되게 잘 산 것 같고요. 어린이날이라고 저는 좀 받았더니 제가 돈이 생기면은 사고 싶은 게 그동안 많았거든요. 근데 지금 받아서 지금 다 샀어요. 네, 이렇게 소개를 마쳤고 마쳤습니다. 그러면, 그러면 이제까지 컨실러 소개였습니다. 이거는 오늘 산 얼굴에 하는 컨실러, 이건 제가 만든 립 컨실러입니다. 이상 소개였습니다. 안녕.